The Era of Great Transformation, Korea's Accounting System Reform Policy라는 제목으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료 가지시면
네. 네, 맞아요.
빨리 하시면
이거 포인트 있어요?
포인트 포인트 있습니까?
네? 뭐 있냐고?
포인터, 레이저 포인터.
포인터. 네, 없어, 없어.
그거 크로스로 옮기면 안 돼?
네,
이거 양이 많아가지고 빨리 시간에 맞춰서 하려면은 포인트를 좀 해놔야 이거를 하죠.
제가 바꿔드릴게요.
네, 됐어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대 창업대학원의 강철승 교수입니다. 네, 오늘 제가 발표한 제목을 약간 좀 바꿨어요. What the hell is Chat GPT and What can I do for Accounting Education? Chat GPT 인공지능의 최첨단이 Chat GPT거든요. Chat GPT를 하겠다고 하는데 Chat GPT를 이용을 해가지고 회계학에서 어떻게 석사 박사는 논문을 쓰고 어떻게 이것을 교육에, 회계학 교육에 이용을 할 것인가. 지금 2016년에 크라우스 슈밥이 뭔 얘기를 했느냐. 2016년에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뭔 얘기를 했느냐. 700만 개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새로 생긴 것은 200만 개다. 그래가지고 2017년에 문재인 정부에서 뭐를 했느냐. 4차 산업혁명이 오니까 일자리가 다 없어진다고 그래가지고 역대 정권에 없는 일자리 창출 상황판을 청와대에 해놓고 했는데 5년 동안 역대 정권에서 제일 일자리 창출을 못 해놓고 일자리 창출을 한다고 명목으로 해놓은 것이 뭐였느냐. 공기업의 공무원들 숫자만, 불필요한 숫자만 공무원 5만 명, 그 공기업에 한 10만 명을 늘려놓고 그것이 지금 엄청나게 줄일 수도 없고 어쩔 수도 없고 그렇게 지금 상황을 잘못 정책으로 해가지고 그 후유증이 지금도 하고 있다. 그러면 4차 산업의 그 얘기를 하면서 그 당시 때 뭘 했느냐. 이세돌이 아바타 그 바둑 얘기를 해가가지고 이세돌이 2대1로 졌어요. 그래가지고 인공지능에 관한 것들이 아주 막 엄청나게 거론이 돼가가지고 그런 사이에 지금 코로나가 2019년에 생겨가지고 3년 동안 코로나를 헤매고 있는 사이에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이 비대면 교육 등등으로 해가지고 엄청 어려운 상황을 겪으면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바뀌어가지고 있는데 챗GPT가 나온 지가 지금 2022년 12월 달에 나와가지고 지금 3년이 돼가는데 챗GPT에 대한 것들을 다 안다고 그러는데 실제로 물어보면은 전혀 활용을 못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회계학이 지금 내가 회계학과 중앙대학교 회계학과 1회인데 1세대라고 1세대. 1세대인데 지금 회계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재무제표만 얘기를 하고 있다고. 재무제표만. 인공지능에 관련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회계감사를 지금 옛날에는 샘플링을 했다고. 샘플링. 표본조사 해가지고 회계감사를 했는데 지금은 인공지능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지금 전수조사를 한다고. 회계감사를 할 때. 이런 상황에 인공지능에 관한 교육이 보완이 안 되면은 회계학 엄청 어려워진다. 그 얘기를 또 하고 싶고, 회계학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우리 나가 회계학과 일에 다닐 때 회계사가 몇 명이었느냐? 15명, 30명 그랬던 것이 지금 1000명씩 뽑는데 1000명씩 뽑는 지금 그 상황에 공인회계사 세무사만 공부하는 과만 서울에 있는 집중되어 있는 스카이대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는 그 대학만 회계학 공인회계사 세무사 하는 애들만 회계학 공부하지 전공의 회계학 36학점만 하면 다 피해가고 있다. 이게 문제다. 이게. 그런데다가 재무제표 기본에 있는 재무제표만 얘기를 딱딱하게 하고 회계학 교수들이 또 점수를 제일 짜게 주고 이러니까 다 피해가 버린다. 이게 지금 현재 회계학이고, 또 하나 회계학의 문제는 일본도 미국도 도입하고 있지 않는 IFRS를 도입한 지가 지금 20년이 다 돼가는데 우리나라 회계 투명성은 2018년에 63국 중에서 제꼴 63위, 2018년에 62위, 2020년에 57위, 작년에 OECD 국가대 제꼴찌인 38위인 이게 우리나라의 아까 다른 공부에서 조금 전에나 다른 세미나에서 한국의 주식가 Korean discount 되는 원인이 뭐냐 하는데 엉뚱한 얘기하고 있어요. 회계 투명성 때문에 한국이 Korean discount 되고 있다고. 금년에 들어가 가지고 한국 외국인 주사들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16조 원이 빠져나갔다고. 삼성전자가 지금 10만 원 되던 것이 지금 5만 원, 6만 원 돼가지고 이번에 삼성전자가 제일 적자가 나가가지고 지금 삼성전자가 저게 앞으로 얼마나 할 거냐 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회계학을 가리키는 사람들이 정신 차려야 한다. 내용이 세계와 한국 정치 경제의 문제점은 무엇이고, 한국 정치 경제의 당면 문제는 무엇이고, 한국의 AI 시대의 혁신 변화 방향은 무엇이고, 한국의 Korean discount가 돼 있는 원인이 한국의 입법, 행정, 사법이 다 썩어 있기 때문에 그런다. 그것을 살펴보고, 세 번째, 인공지능 시대의 회계학 교육 현황과 미래 교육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고, 세 번째, 그러려 그러면 인공지능의 ChatGPT가 우선인데 ChatGPT를 해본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양이 한 80페이지 되어 있거든요. 이걸 공유를 할 테니까 여기 주어진 시간에 여보 한 15분 내에 이걸 해야 하니까 빨리빨리 넘어가고 요점만 가도록 이 얘기를 하도록 하겠어요. 2023년부터 세계 경제 코로나 이후에 최근까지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 데이터, 우리가 논문을 발표할 때 세계 경제를 우리가 하는 사람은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되고 한국 경제는 어떻게 되고 지금 어떤 상황에서 정치 경제에 우리가 위치가 어딘가를 알아야 하는데, 그건 얘기 안 하고 엉뚱한 얘기만 하다가 그냥 뭐 가설검정하고 통계적으로 뭐 이런 얘기만 하다가 끝나버리니까 그걸 뭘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아까도 탄소에 관한 얘기, 감축에 관한 제목부터가 틀렸어. 나 이 얘기도 안 했지만 뭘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나는 그걸 목적이 분명하지를 않다. 세계 경제 2003년도 경제적 한번 보세요. 세계 선진국, 중진국, 한국. 우리나라의 코로나 이후에 2021년부터 2004년까지 봐보세요. 정치가 어렵다, 경제가 어렵다, 이자율가 어렵다. 이것을 파악하고 나서 정치가 우리 경제를 발목 잡고 있는 원인이 뭐고, 또 그러려고 그러면 우리의 회계나 경제는 어떻게 해야 하고, 그 중에서 마지막으로 회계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얘기를 해야 한다고. 우리나라의 지역별 경제성장률이 미국, 유로 딱 봐버리세요. 경제성장률이 엄청 다른 나라에 비해서 떨어지고 있다.
한국의 IMD에서 한국 경쟁력이 변화가 떨어지고 있다. 그 원인이 뭐냐? 경제 성과나 비효율성, 경제적인 거, 노동 여러 어렵다. 주요 나라별로 중국별로 코로나 이후에 IMF에서 우리나라 평가할 때 이렇게 마이너스로 봤다. 우리 세계도 우리나라도 역시 마이너스로 봤다. 우리나라 중진국에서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변해야 할 것인가? 한국의 정치 경제의 문제점. 첫째, 정권이 들어가지고 좌파 나눠가지고 정치가 경제를 잡고 있다. 두 번째, 저출산에 관한 문제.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2.0이 돼야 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0.72다. 60만 명, 70만 6, 7명씩 나야 하는데 100만 명씩 낳던 것에 작년에 24만 5천 명. 그 엉망진창. 그런데다가 노조가 개판을 치고 있다. 노조가 생산성에 따라서 월급을 올려달라고 그러는데 지금만 잘해먹었다고 그런다. 정부가 정권이 들어서면서 좌파 우파 나눠져 가지고 지금도 싸우고 있다. 그 중에 회계 투명성은 엉망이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사항. 4월 10일 총선에 이렇게 나눠져 있다. 정책 대결을 하지 않고 이렇게 좌파 우파로 동서로 딱 나눠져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눠져가 있다. 뭐 때문에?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완전히 좌파 우파 경쟁 지금도 여야가 이거 개판이다. 국민을 생각. 이거 결과가 어떻게 되냐는 이거예요. 이 윤석열 정부 좌파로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윤석열 정부 우파 찍어놨더니 더 개판이다. 보통 선거가 끝나면 50% 이상 되고 있는데 20%를 넘어가지를 못해가지고 탄핵을 한다는 이런 이거이 지금 문제다. 한국에 관련된 우리가 발전 과정에서 우리가 열심히 6.25 전쟁 때 노력을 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세계 10위권이 돼 있는데 회계 투명성 38이다. 한강의 기적이 지속하는 건가? 이거 한번 보고 여러분들 생각해라. 회계 투명성에 관한 거 IMD에서 나와 있는 이 회계 투명성이 이 모양이다. 우리나라의 부패 인식 지수, 이게 부패, 이것 때문에 코리안 디스카운트고요. 이것이 해결이 되려면, 이것 해결되려면은 대통령이, 여당 대표가, 국회의원이, 입법, 사법, 행정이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로 코리안 디스카운트 주가 안 오른다. 아무리 삼성이고 현대고 LG고 SK고 잘해봤자 안 올라간다, 주식이.
여기 저출산에 관한 문제 70년에 101만 명 낳았어요. 6명, 7명 낳았던 것이 점점 줄어가지고 이렇게 0.72 이게 문제다. 우리나라 대학 졸업을 해가지고 취직이 안 된다. 스카이 대학 졸업을 해가지고 안 되는 건 뭐예요? 정부가 싸움만 하고 할 일을 안 하고 있다. 이거 대학들 이거 제대로 좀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 회계학을 뭘 가르칠 건가, 우리 회계학 교수들이 뭘 해야 할 것인가 좀 얘기를 좀 해야 하자. 데이터에 관한 거 전혀 안 돼 있다. 문화창조 융합에 이런 거 생각도 못하고 있다. 지역 융합 복합 이런 거 제대로 해야 하는데 말로만 하고 있다. 입법 사법 행정이 썩어 있다. 이게 어디를 얘기를 해도 문정부 저성장 이거 말로만, 부동산 규제 28번 해가지고 지금은 땅 사고 집 사고 그러고 국민들은 청와대에 있는 놈들이 맨몸으로 들어가가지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20억 30억 은행 대출 받아가지고 60억 다 돼가가지고 비서실장이고 부동산 거기 있는 놈들이 다 그렇게 해온다. 한국 조세제도 엉망진창 조세. 작년에 문재인 정부가 끝날 때 58조를 적자냈어요. 2년 동안 이 윤석열 정부 87조, 금년에 상반기에 57조 적자 내는데 돈 쓰는데 아주 정신없다. 공평하고 하는 거 이거 국세청 엉망진창. 정책 분석 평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계획 세울 때 plan do see 이게 드러커가 얘기하는 경영의 기본 원칙인데 계획 세우고 실행하고 반드시 평가를 해가지고 그 평가를 다음 기회에 반영을 해가지고 해야 하는데 이런 시스템이 전혀 안 되고 있다. 이거 나라 살림이 87조 적자, 이 윤석열 정부 이거 지금 조세 국세청이 재경부가 금융감독원 이런 소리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AI 시대 회계학 교육을 우리 회계 엉망진창 말로만 오늘 논문이 거의 한 70%가 empirical study 하는 거예요. 아니 통계적으로 따져서 그거 되면 못하고 안 되면 뭐해. 아무런 영향가 없는 회계에 유용한 정보를 의사결정에 그 기업 실체에 관한 의사결정을 화폐액으로 측정된 정보를 해가가지고 그 기업의 그 실체에 유용한 의사결정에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회계인데 회계가 따로 놀고 있다.
회계 감사하고 뭐고 이거 다 엉망진창. 금융감독이나 회사나 여기는 다 도둑놈들 속아요. 감사위원회가 제대로 안 하고 있어. 공인회계사 이게 감사위원회 뭐 이런 규제 내부 통제 제도가 전혀 안 돼 있잖아. 지금 상장 기업들이 지금 증권시장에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지금 부정부패 이런 거 하면 뭐돼. 이런 게 감독 표준 회계 감사를 실제로 전수조사해가지고 회계 감사하는데, 아, 빅포가 우리 정부의 빅포가 다 일본, 미국의 엔론 같은 데는 그런 회사는 그 회사들이 회사도 망하게 했지만 감사하는 놈도 문 닫게 했는데 우리는 빅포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사법부 빅포, 변호사 빅포, 우리 공인회계사 빅포, 공인회계사 없애버려, 없애버려. 이거 하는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지금 수수료만 올려놓은 놈들이 공인회계사들하고 공인회계사 자격증 가지고 있는 사람 여기서 한 사람, 한두 사람 있는데 그 사람들 공인회계사 수수료만 올려놓고 회계 전혀 투명성에 기여하지 못하는 그런 회계감사 뭐 때문에 하냐고. 기타 등등. ESG 경영, ESG 경영 지금 막 너도 나도 하겠다고 야단이요. 지금 기본법도 안 만들어 놓고 지금 ESG 나오는 게 지금 6, 7년째. 이게 우리나라 코로나 이후에 갑자기 아니 증권사 신문사에서 ESG 하겠다고 야구싱이요. ESG 이거 비재무적인 정보, COVID 이후에 감사위원회 등등. 아이고 이런 거 챗GPT란 도대체 무엇이냐. 챗GPT 해본 사람 보나보나 안 해봤어. 챗GPT를 해가지고 무료로 쓸 수 있는 챗GPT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빙 AI를 치면은 지금 챗GPT 빙 AI를 치면 무엇이 있는지 물어보세요. 그걸 나오는데 거기다 물어보면 되는데 그 물어보는 것이 그걸 뭐라고 그러냐. 새로운 나온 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그래. 질문을 잘해야 답이 제대로 나오는데 질문을 거꾸로 엉뚱하게 하면은 답이 제대로 안 나와. 안 나오니까 챗GPT 그거 별 볼 일 없네. 챗GPT에 관한 것을 들어가 가지고 하는 것을 자세히 해놨으니까 시간 없으니까 여기서 나 물어보지도 않겠어. 보나보나 안 했을 거니까. 이거 챗GPT에 관한 잘못된 정보 이런 것도 많아. 그런데 챗GPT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 엊그저께 소비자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1200을 투자해가지고 무료로 할 수 있도록 챗GPT를 해서 지금 새로운 것이 나와가지고 있는 것이 챗GPT인데 그거 공부를 하는 걸 딱 해놨으니 그걸 보고 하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나라의 문제점 마지막 두 파트. 이 방대한 거 아주 여러분들 공부하기 위해서 잘 이렇게 해놨으니까 그걸 활용해 가지고 한번 보세요. Chat GPT 어떻게 깔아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한국의 정치의 문제점. 인도 마하트마 간디가 1930년도 그때 인도 인구가 한 3억 5천이었는데 영국에서 인도가 독립을 하려고 그러면 7가지 7대 죄악을 해소해야 영국에서 독립할 수 있다. 첫째, 원칙 없는 정치, 부호 없는 노동, 땀 흘리지 않는 노동, 양심 없는 쾌락, 인격 없는 교육, 도덕성 없는 기업, 인간성 없는 쾌락, 희생 없는 종교. 이 7가지 지금 우리나라에 썩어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다. 마지막, 유엔에서 어떤 나라든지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나 하면 세 가지 것을 21세기에 살아나갈 수 있는 생존 방법이 세 가지 것이 있는데, 첫째, 교양을 갖춰야 한다. 신문이나 방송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문맹이 퇴치돼야 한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문맹이 없는 나라 제1위. 두 번째, 아무리 경제가 좋고 나쁘고 간에 상관없이 부모도 안 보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는 전문적인 기술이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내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한다. 두 번째. 세 번째, 우리나라는 대학 진학률이 전 세계에서 78%로 제일 높아요. 유럽이 36%, 미국이 40%, 우리나라는 80%. 우리나라는 정부가 일자리만 창출해주면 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문맹이 없다고. 교양을 다 갖추고 있고 자기 나름대로 대학 교육을 나와서 역량도 전국에 일자리만 만들어 놓으면 잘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많이 배우고 교양을 갖추고 능력을 갖췄으면 많이 배운 사람은 안 배운 사람들을 가리키고 돈 많이 있는 사람을 없는 사람을 위해서 노블리스 오블리주 기부하는 이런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나라가 돼야 하는데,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제일 실천하지 못한 대표적인 거에 조국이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1등으로 나가가지고 1등으로 들어가서 1등으로 나왔고 서울대 교수를 하고 법무부 장관을 했고, 조국 마누라는 서울대 영문과를 나와가지고 일등을 졸업해서 동양대 교수를 했는데 지금 아들 딸을 부정부패 해가가지고 마누라는 감옥에 가고 조국은 지금 2심까지 됐는데 다른 놈 다 감옥에 갔건데 국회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개판치고 있는 이런 놈이 국회에서 큰소리를 치고 있는 노블리스 오브제에 역행하는 이런 놈이 사회 지도층이 돼가지고는 우리나라가 혁신이 안 된다. 이런 정부부터 대통령부터 여야 대통령, 종교 지도자, 야당 대표, 국회의원, 교수들, 우리 이런 사람이 먼저 실천을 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 회계 투명성 말로만 해가지고 회계 투명성은 안 된다 하는 것으로 이제 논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많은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잘 마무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질문 없습니다.
예, 질문 없죠. 예, 그럼 오늘 어쨌든 시간을 잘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